돈, 송복련. 돈만 있으면 귀신도 부린다는데 돈 한번 실컷 만져볼 수 없을까? 돌고 도는 돈이라지만 내 혀가 윗니뿌리에 닿아 돈이라고 하는 순간 굴러가는 소리가 그만 멈춘다. 길이 막혔는지 나를 무시하는지 찔끔찔끔 감질나게 들어오는 돈은 월급쟁이 처지에 상여금이라도 받아야 곳간을 채운 듯 흐뭇하다. 그러나 그 즐거움도 오래가지 않았다. 월급 봉투 안에서 살다 보니 내 집이라도 장만하려면 잘게 쪼개어 쓰면서 저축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한때 부자 되세요 라는 말이 유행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의 갈증을 느끼던 터라 그런 덕담은 듣기만 해도 얼굴이 환해졌다. 아이들도 돈맛을 아는지 설날에는 세뱃돈으로 주머니를 두둑하게 채우려고 달뜨는 모습이 귀엽다. 먹고 사는 일이 돈이 아니면 안 되기에 아무도 돈 앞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지 않은가. 그 도시에 명당이 있었다. 줄을 선 사람들은 음식 맛보다 돈방석에 앉고 싶어 했다. 몰려드는 사람들로 해물탕집 현관에는 짝을 짓거나 다른 발에 끌려 나온 신발들, 신발들로 질펀했다. 언제나 나를 비껴가 감질나게 하던 돈을 실컷 깔고 앉아 뭉개다 보니 사임당의 등 뒤로 넝쿨에 달린 포도가 알알이 여물고 있었다. 오만 원짜리가 방석에 수북하다. 그야말로 돈방석이다. 비록 지폐들이 방석에 갇혀 빠져나오지 못했지만 바닥이 보이는 이들에게 꽃피는 날이 올 것이라는 희망을 선물하고 있었다. 빠져나간 돈은 그놈의 속성처럼 또한 돌아오지 않겠는가. 돈방석에 앉아 문득 벽을 올려다보니 괴종시계에 천 원짜리 한 장이 붙어있다. 시간이 돈이라는 잠언이 문득 떠오른다. 주인은 돈방석에도 앉아보았으니 밥값을 내도 기분이 좋지 않느냐고 은유적으로 말한다. 재치 있는 상술에 한참 동안 이야기꽃을 피우다 다음 손님을 위해 엉덩이를 비워주고 그곳을 나왔다. 위로를 받았지만 오래 머물 수 없듯이 다른 사람을 위해 돌고 도는 자리다.
구석기 시대 유적지에 흔하게 발견되는 조개 껍질은 돈의 역할을 했다고 한다. 그래서 돈과 관련 있는 한자에 조개를 뜻하는 패가 자주 따라 붙는다. 여러 가지 물건으로 주고받던 것이 지금의 형태로 진화되어 온 것이다. 그러나 돈을 만지는 일은 점점 줄어든다. 가장의 권위를 세워주던 월급 봉투가 사라진 지도 이미 오래되었다. 우리들의 통장에는 숫자로만 기록되기에 월급날이 언제인지도 모르고 지나친다. 한 장의 수표로 자동차도 살 수 있지만 지금은 플라스틱 돈의 전성시대이다. 긁기만 하면 잔고가 없어도 뽑아 쓸 수 있으니 외상이면 소도 잡는다는데 겁없이 지르다가는 신용불량자가 되기 십상이다. 돈으로 바꿔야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하찮은 모래에서부터 살고 있는 집이며 빵과 고기, 옷 등 모든 것이 돈이다. 돈은 내 것이 아닌 듯 위험한 물건이다. 자칫 잘못해서 스캔들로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허다하다. 너무 돈을 좋아해서 돈벼락을 맞겠다고 복권을 사는 이들은 그래도 나은 편이다. 당첨을 기다리며 일주일을 설레는 마음으로 보내는 동안 행복했으리라. 막상 주위에서 일 등에 당첨되었다는 말을 들은 적은 없다. 겨우 푼돈에 지나지 않는 당첨금으로 다시 투자하다가 꽝이 되었다는 말은 들었다. 카지노에서 오락 수준을 넘어선 이들은 심각하다. 밤샘을 했는지 표정 없이 노랗게 뜬 얼굴로 앉아있는 모습을 잊을 수가 없다. 부자는 하늘이 내린다고 했는데 그런 행운은 없었나 보다. 세상이 온통 돈으로 보이는 이들은 돈이 몰리는 곳이 어딘지 냄새를 용하게 잘 맡는다. 지독한 돈벌레라는 말을 들으며 돈을 모을 줄만 알지 쓸 줄 모르는 이는 답답하다. 그런 부자도 삼 대 안 간다니 버는 사람 쓰는 사람 따로 있어 공평하다고 해야 하나. 거기다 내 주머니에서 돈이 빠져나갈 때에는 인색해도 돈 냄새를 맡은 친구에게 빌려주었다가 친구 잃고 돈 잃는 일은 또 얼마인가. 쉽게 번 돈은 쉽게 나간다고 흥청망청하다가는 쾌락이 지나간 유흥가의 아침처럼 적막해질 것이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침을 묻혀가며 돈을 세는 사람들이다. 하루 종일 시장에서 벌어들인 돈을 세는 손은 거칠지만 정직해서 떳떳하다. 무엇보다 힘들게 벌어서 자신처럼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기부하는 손은 아름답고 눈물겹다. 언제나 나를 비껴가는 돈이라 이제는 크게 미련을 두지 않는다.